네, 저희가 상일 6단지 고덕 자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네.
네, 한 내년에 입주해요.
네.
저희가 거기서 한 1년 6개월 거주를 했고요.
네.
네, 이제 신축 아파트가 어느 정도 한 6개월 살은 비과세가 돼서 이제 좀 살다가 이거를 명일 신동아 43평으로 갈아탈까 싶어서요.
네. 네. 네.
그래서 문의합니다.
어떠할지 궁금하시고요. 알겠습니다.
네.
빠르게 상담 진행해 볼게요.
네.
예, 신동아 쪽으로 명일동에 있는 신동아를 갈아타려고 생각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 43평을 타고 싶은데 타는 것이 좋겠느냐 이 말씀이잖아요.
43평으로요. 네, 네. 네, 네, 네. 그게 재건축 이익 환수제 대상이 되고, 그래서 지금 시기에는 더 내리지 않을까 싶어서요.
네. 어차피 고덕자이도 내려요.
네. 아, 같이 내리나요?
내리는 거는 그럼요.
네, 네, 네.
얘가 안 내리는데 그게 내릴 수가 없죠. 그게 왜 이게 같이 가냐면은, 자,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분양가가 있고 일반 분양가가 있죠.
네. 네. 네.
그러면 일반 아파트 가격이 다 올라가면은 일반 분양가를 높일 수 있죠.
네.
일반 분양가가 높아지면 조합원 분양가는 내려지겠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주니까.
네.
근데 일반 아파트들이 다 어떤 요인에서든 가격이 내려간다고 가정을 해봐봐요. 일반 분양가를 높일 수 없죠.
네.
오히려 계산했던 것보다 이거 분양이 안 될 것 같아 하면 낮춰야 되죠.
네.
낮추면은 조합원 분양은 더 늘어나죠.
네.
그러면 조합원들이 반대가 심하죠.
네.
그러면 사업기간이 길어지겠죠. 확률이.
네. 네.
그러니까 재건축 쪽에 되어 있는 가격은 떨어지겠죠.
네. 네.
재개발도 마찬가지. 사업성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현재 상태 이게 같이 움직이는, 한날 한시 움직이는 건 아닌데 같은 흐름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이런 게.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고덕자이는 얘는 이미 신축이에요.
네.
신축이고 이제 입주만 앞두고 있어요.
네.
그러면 얘는 재건축 과정에서 생겨날 수 있는 개발 이익은 이미 다 여기에 반영이 됐죠.
네.
그렇죠? 그렇게 얘는 이제부터는 단지 신축 아파트인 거예요.
네, 네. 네.
전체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반면에 명일동 신동아는 얘는 아직 재건축 이제 출발이죠.
네, 네. 네.
재건축 출발이니까 얘 지금 있는 고덕자이보다 이 변화폭이 심할 거예요. 오를 때는 더 많이 오를 수 있고 내릴 때는 더 많이 내릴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하지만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재건축에 대한 그 개발 이익분, 그거는 아직까지는 여기 좀 남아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앞으로 가면서 이게 왜냐면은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라고 해도, 자, 예를 들어서 43평이 얼마 정도 하던가요?
네. 네. 13억에서 14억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자, 13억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여기에 우리가 13억을 그냥 은행에 넣어놓더라도 금융이자가 발생되잖아요.
네. 네.
그것처럼 시간이라는 것이 재건축은 흘러가면은 시간에 대한 이자가 있잖아요.
네.
이거는 이게 이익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걸 계산을 할 때는 생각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시간에 대한 이자는 먹게끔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많지는 않지만, 투자성은 별로 없지만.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투자를 좀 더 강하게 투자 쪽에 무게중심을 들고 있다면은 팔고 가는 게 맞고,
네. 네.
왜냐하면 투자성이 강하다는 거는 그만큼 기대되는 수익도 크고 기대되는 위험도 크다는 거예요.
네.
투자성이 약하다는 것은 그만큼 안정적이라는 거예요.
네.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거나 훨씬 더 많이 떨어지거나 이럴 확률은 별로 없는, 그냥 남들처럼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옮겨가는 것이 맞다 틀리다라고 결정하는 거는 오로지 지금 우리 시청자분이 어떤 걸 원하느냐에 달려 있는 거예요. 나는 위험을 안고라도 자산을 더 크게 나는 10년, 15년 보고 넓혀야 되겠어 라는 생각이 있다면 옮겨가는 것이고요.
애들 교육도 있고요.
하지만 어떤 일이 무슨 일이 얼마만큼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네. 네.
미래는.
네.
어쨌든 그걸 내재된 게 그렇다는 거고, 왜 기대 수익이 크면 기대 위험도 크니까요.
네. 네.
고덕자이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그만큼 이제 평이하고 일반적이라는 거.
네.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떤 쪽을 원하느냐에 따라서 옮겨갈 수도 있고 안 옮겨갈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단지 투자성만 나누고 보면은 옮겨가는 게 맞죠.
네.
됐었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